야오! 와, 죽지 않았어요, 여러분. <laughs> 팔십이 볼 스피드가 나오고 비거리 백십삼 미터.
네? 백십삼 미터요?
아니, 아니, 사, 삼백십삼.
<laughs> 백십삼 미터.
샌드, 샌드. 그리고 다운스윙 때는.
다운스윙 때는 이제 백스윙이 다 제가 말씀드렸듯이 잘 올라간 다음에 그 다음에는 이제 뭐 많은 이제 팔 내려간 내려 어떻게 내려가는지 다 알고 계시잖아요.
네.
밑으로.
그렇죠.
그렇죠? 밑으로 내려가는데
음. 근데 그것도 사실은 좀 많은 분들이 헷갈릴 것 같아요. 다운스윙이 팔이 밑으로만 내려가요? 밑으로만, 한번 밑으로만 내려보시겠어요? 밑으로. 그 다음엔 어떻게 돼요?
그 다음에는 공이 맞겠죠?
음, 그럼 이게 회전이 약간 변형되는 거 아닌가요? 저 보시면 느낌이, 생각이 팔이 백스윙이 이렇게 갔어요. 근데 여기서 갑자기 밑으로 내려가요. 그 다음 도는 건가요, 이렇게?
아니요, 하체는 돌아야죠. 먼저 돌면서.
그렇죠. 응. 그러니까 밑으로 도는, 내리는 느낌이지만 사실은 얘가 돌기 때문에 이 아크는 이렇게 대각으로 일자로 나오는 거죠.
네네.
내 느낌을 그냥 밑으로 내리라는 느낌을 받으라는 거. 응. 이것도 좀 헷갈리실 것 같아요.
백스윙 올라간 다음에 항상 몸이 이제 출발을 하고 그 다음에 손은 항상 이 밑으로 그냥 밑으로 그냥 바로 내리신다 생각하시면 돼요.
음, 그렇죠. 음.
그러고 이제 임팩트에 공이 이렇게 막, 맞, 맞겠죠.
음, 그렇죠.
이럴 때 이제 힘을 좀 더 빼시려면 여기서, 여기서부터 이제 내려갈 때 이 양손으로 이 치-, 헤드를 공이 있는 데다 이렇게 던진다 생각하셔야 돼요.
음, 그러니까 헤드를 신경 쓰지 말고 손으로 헤드 있는데 이렇게 던진다.
네. 이제 연습, 연습하실 때
네네.
그 백스윙, 공을 잡고 백스윙 올라간 다음에 다운스윙 뭐 순서대로 이거 다 하신 대로 똑같이 하셔도 돼요.
음. 음.
하시면서 이 공을 여기다 임팩, 임팩 지점에 떨어뜨리시는 거예요.
음. 공을 임팩 지점에 떨어뜨리는 연습.
네. 네. 그리고 실-, 실제로 공을 칠 때도 똑같은 느낌. 이 채를 제가 손으로, 이제 손으로 이 채를 잡았으니까 이제 손, 이 똑같은 느낌으로 이 채를 떨어뜨린다 생각하셔야 돼요.
네네. 음. 음.
세게.
그러면 이게 약간 사실 공을 오른손으로 잡아서 던지니까 실제 다운스윙 할 때도 오른손으로 이렇게 터는 느낌이 나나요?
그렇죠. 똑같은 느낌이 나, 제일 비슷하게 나셔야죠.
음, 오른손으로 이렇게 터는 느낌.
네.
그럼 왼손은 뭐예요?
왼손은 이제 같이 하면서 같이 이렇게 뿌, 이렇게 내려치면서 이 손목이 최대한 이렇게, 이렇게 안 써지게 를 좀 더 도와주는 거죠.
네. 음. 음. 잠깐만요. 아우, 나 가슴 만진 거 아닙니다. <laughs>
이 손, 손으로 오른손으로 이렇게 딱 던지실 때 이 왼손은 살짝 같이 똑같은 느낌이에요.
네네. 음.
왼손도 같이 던져주되 약간 손 모양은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던지셔야 돼요.
음. 음. 음.
이렇게.
음.
여기서 이렇게 던지시면 안 돼요.
그쵸. 요, 요 방향이 아니고 요렇게, 요 방향으로 요렇게 돌아가는 느낌이죠.
그렇죠.
이렇게 공을 좀 던져보는 느낌으로 힘을 좀 빼봐라.
네. 근데 처음에는 굳이 여-, 이렇게까지 생각 안 하셔도 돼요.
어.
일단 힘 빼는 게 목적이시니까 여기서 뭐 이렇게 되든 이렇게 되든 그냥 일단은 이렇게, 이렇게 던지는 느낌만.
그쵸. 음. 음, 맞아요. 그게 좀 더 자연스러운 모습이 나올 것 같고. 근데 전에 그 또 마지막에 했던 레슨 영상 중에 이런 얘기도 있었어요. 손목을 돌리지 말라고 그랬잖아요. <laughs> 상급자용 레슨이긴 했지만 돌리지 말라고 그랬더니 이제, 어, 드라이버 같은 경우는 이제 채가 길고 무겁기 때문에 이거를 좀 컨트롤하기, 내 손목을 내가 막 여기서 열고 돌리고 컨트롤이 잘 안 된다.
그렇죠.
이런 거를 좀 어떻게 해야 되냐라는 댓글도 있었어요.
음, 나 저는 저 같은 경우는 모든 샷, 모든 스윙이 다 똑같아요.
음, 아이언이나 샌드나 드라이버나.
네, 저는 어프로치, 네, 저는 어프로치부터 드라이버까지 다 똑같아요.
맞아요, 맞아요.
네. 근데 이제,
박진우 프로님은 어프로치도 이렇게 열어주는 스윙을 하고 드라이버도 열어주는 스윙을 하고.
근데 당연히 이제 저 같은 경우는 많이 연습도 하고 했으니까 당연히 될 수는 있는데,
그렇죠. 음, 맞아요. 사실은 아마추어 분들이 좀 공감, <laughs> 좀 반영을 해야 될 생각을 하셔서 이제 반영을 해야 될 부분은, 박진우 프로님은 밥만 먹고 아침, <laughs> 아침 몇, 몇 년 되셨죠? 골프 친지?
한 이십 년 됐죠.
이십 년 됐죠. 이십 년 동안 밥 먹고 골프만 치신 분이에요. 그래서 그 느낌을 본인이 솔직히 생각을 안 해도 그냥 자연스럽게 나오는 부분도 있고, 조금만 생각해도 몸에서 바로바로 반응이 되는 부분은 있어요. 근데 그거를 좀 감안을 하시고, 박진우 프로님 같은 경우는 제 생각에도 그래요. 모든 클럽을 다 똑같이 스윙을 할 거예요. 근데 아마추어 분들은 아니라는 거죠.
그렇지 않죠. 네.
연습 시간도 너무 짧고 갑자기 맨날 아이언 연습하다가 드라이버 잡으면 이거 너무 힘들거든요.
네.
음, 사실.
그래서 제가 전에 레슨 해드렸던 거는 이제 어느 정도 상급자 분들에 한해서 이제 하고, 훅이 많이 나시거나 뭐 공 컨트롤 너무 안 되신다, 왼쪽으로 많이 가시는 분들, 그리고 손목 쓰임이 어떻게 되는지 잘 모르시는 분들 때문에 약간 그런 레슨을 하-, 한 거고, 만약에 저처럼 이런 느낌으로 해서 자꾸 오른쪽으로 가고 손목이 너무 안 써진 느낌이 나신다, 드라이버, 특히 아이언은 괜찮은데 드라이버는 느낌이 잘 안 오신다는 분들이 제일 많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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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이제 그 분들은 이제 뭐 딱히 다른 건 없어요. 그냥
음.
이제 제 방향이 이쪽이면 이제 공 날아가는 쪽에 채를 대각선 쪽?
음. 저쪽으로.
그렇죠.
음.
이런, 약간 이런 식으로
음.
임팩이 된 다음에 채를 나, 채가 나갈 때 그래서 저, 저 채랑 이 채랑 같은 라인에 있게끔 팔로스루 때 이런 느낌으로 나가시면 좀 괜찮으실 거예요.
음, 음, 음,
여기서 그냥 이렇게 가신 느낌이 아니고 채가 이렇게 살짝 대각선 쪽으로.
음. 그러니까 굳이 뭐 손목 가지고 뭐 하려고 생각하지 마시고 그냥 스윙의 궤도, 내 스윙의 중간, 어, 샤프트의 방향만 좀 이거에 대로 맞춰봐라.
네. 네.
음.
그러니까 옆에서 보시면은 옆에서 잘 보이나요?
음, 잘 보이실 거예요. 근데 요걸 한번 이렇게 놔볼까요? 저 방향으로.
저 방향 쪽으로.
음, 음. 아, 아니죠, 아니죠. 샤프트를 맞추는 방향으로 한번 놔보세요. 샤프트를 맞춰야 되는 방향. 아.
보이시나요? <laughs> 보이시죠?
네네, 보여요, 보여요.
아, 힘들다.
그쵸.
임팩 맞고,
이렇게 요 라인이 저렇게 돼 있다면 요 사선 방향으로.
네. 그렇죠. 이렇게, 이렇게 유동작이 나오고, 채가 항상 이 헤드가 손보다 안쪽으로 자꾸 들어가시면 안 돼요.
음, 음, 그쵸.
이 방향으로 가면 알아서 이 헤드도 돌아가고 궤도도 인해서 이제 아웃으로 살짝 나가겠죠.
음. 근데 이제 전에 또 댓글에 제가 계속 생각이 나는데 <laughs> 댓글에 또 이런 분이 있었어요. 이렇게 손목을 잡으려고 했더니 자꾸 찍어치질 못하고 눕게 되고 쓸어치게 되는데 바닥을 쓸어치게 된다. 이걸 어떤 느낌으로 잡아야 눌러친 다음에 여는 느낌이 나올 수 있을까요? 쉽게.
다시 한 번만 설명해 주시겠어요? <laughs>
<laughs> 그러니까 이렇게 자꾸 지금도 마찬가지잖아요. 지금도 이렇게 샤프트 방향을 저쪽으로, 음?
네.
대각선 저쪽 방향으로 하려고 하다 보니 자꾸 여기서부터 눌러치고 나, 이제 박진우 프로님은 분명히 다운 블로우로 들어가고 그 다음에 방향을 맞추는 걸 얘기를 하는 건데, 많은 분들이 전에 제가 우려했던 대로 여기서부터 치게 되다 보니까 찍어치질 못하고 쓸어치게 되는, 바닥을 쓸지, 쓸어지게 되는 현상이 계속 나온다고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네. 음, 이제 그거는 이제 백스윙 올라간 다음에 너무, 그러니까 첫 번째적으로 내려올, 이제 내려올 때 문제가 생기니까 임팩트가 다운 블로우를 못 맞는 거잖아요.
네네. 음. 그쵸. 네네, 맞아요.
내려올 때 아마 채가, 채나 손이나 몸이, 몸이 이렇게 일어나거나 이 손이랑 채가 너무 뒤로 내려온다거나 그러면 일단 첫 번째로는 그게 문제가 될 수도 있어요.
음, 음,
그 다음에 맞는 순간에 이 손 모양이 이렇게 똑바로 이렇게 이 모양이 나와야 되는데 아니면 살짝 이렇게 되시거나 열려서
음, 음,
그러시면 이제 채가 떨어지기보다 밑에서 그냥 위로 이렇게 올라가는 모양이 나올 수 있죠.
음. 그러면 다운 블로우로 좀 내려올 수 있는 다운스윙에 뭔가 좀 팁이 없을까요? 일단 치고 나서 팔로우의 모습은 그렇다 치고 일, 일단은 위에서 아래로 끌어오는 요 다운스윙의 좀 팁 같은 거 좀 있을까요?
이제 백 끌어오는 느낌이요?
그치, 다운스윙의 느낌.
그러니까 이렇게 열려 맞지 않게.
그쵸.
백스윙 간 다음에 여기서 채가 너무 뒤쪽으로 이렇게 모양이 이런 식으로 내려오기보다 반대로 느낌에 크로스오버가 살짝 된다는 느낌으로 가셔야 돼요.
음.
백스윙을.
음, 백스윙을.
네. 백스윙을 약간 이런 느낌을 가진 다음에 여기서 그냥 이 채 라인 손목 이 각, 각을 그대로 이런, 이런 식으로 채가 너무 되게 가파르게 내려와야 돼요.
음. 그러니까 처음부터 백스윙 top에서부터 처음부터 헤드가, 헤드가 앞쪽으로 튀어나간다는 느낌을 얘기하는 것 같아요. 백스윙을 이렇게 갔는데 그 다음에 이렇게 보통 이렇게 in으로 들어오는 느낌보다 그냥 바로 바깥으로 빼는 느낌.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음. 이렇게 약간 엎는다고들 다들 조금 생각을 잘못하시는 것 같은데 이게 사실은 엎는 게 아니에요. 제가 전에 그 다운스윙 연-, 레슨 영상에서도 많이 말씀을 드렸지만 이렇게 엎어도 제가 이렇게 들어오면 이건 in, in이잖아요. 그죠? 예. 헤드는 분명히 닫히면서 내려와야 되는 거잖아요. 예, 열리면서 내려오는 게 아니고. 그러니까 헤드가 느낌이 약간 앞쪽에서 내려온다는 느낌으로 이제 다운스윙 가져가 보라는 것 같아요. 예.
이제 거의 그렇게 되시는 분들은 뭐 이제 잘못되는 모양이 이 왼, 특히 왼쪽 어깨 왼팔이 이렇게 많이 이렇게 올라가세요.
음, 맞아요.
근데 여기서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이런 느낌, 이렇게 내리시면 이 팔이, 이 팔이랑 어깨랑 같이 이 밑으로 이렇게 낮게 가요.
음.
그러면 채가 이렇게 맞을 수가 없어요.
음.
네.
그렇게 좀 손목을 잡아보면 좋아요. 한번 그럼 스윙 한번 보여주시겠어요? 또 오랜만에 보네요. 박진우 프로님 드라이버샷.
아, 몸도 안 풀어.
오늘은 또 몇 메타 나갈까요? <laughs> 궁금한데. 저희 몸 좀 푸셨죠?
아니요? 프로님이 요즘 연습 너무 열심히 하셔가지고.
뭐 하루 종일 연습하던데 뭘 안 풀었다 그래요.
네?
<laughs> 네?
엠프로님이 연습을 너무 그렇게 열심히 하십니다.
아니 전에 레스, <laughs> 필드 영상 찍었잖아요. 연습해야 될 것 같아요, 여러분. <laughs> 제가 나이가 다들 제가 박진우 프로님 또래라고 생각하실지 모르겠지만 전혀 아닙니다.
뭐 왜 제 또래라 생각하십니까?
<laughs> 한번 보여주세요. 야오! 와, 죽지 않았어요, 여러분. <laughs> 팔십이 볼 스피드가 나오고 비거리 백십삼 미터.
네? 백십삼 미터요?
아니, 아니, 사, 삼백십삼 미터.
<laughs> 백십삼 미터.
샌드, 샌드 백십삼. 야, 비거리 백십. 진짜 너무 부럽다. 할 말을 잃네요. 진짜.
한 번 더 보여드릴까요?
네네, 한 번 더, 한 번 더 보여주세요. 그 약간 이번에는 그 없는 느낌을 한번 좀 표현해 봐 주실래요?
음, 그럼 확실히 저렇게 좀 왼쪽으로 가겠죠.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이렇게 일부러 하니까 왼쪽으로 가요. 이게 맞는 거죠.
그쵸, 그쵸. 음. 당연히 그러니까 이 연습을 하다 보면 공이 분명히 왼쪽으로 가실 거예요. 근데 그거를 아, 이거 아니다라고 생각하시면 절대 안 돼요. <laughs> 처음에는 왼쪽으로 계속 가게끔 해야 그 스윙 폼이 내 몸에 익는 거니까 해보시면 될 것 같고, 그러면 이번에는 그 샤프트, 샤프트의 방향이 저쪽으로 가는 느낌으로 한번 좀 보여주실래요?
네.
저쪽 라인에 맞춰서 한번 샤프트를 제가 놔볼게요. 그러니까 요, 요 방향대로 맞춘다는 거죠. 느낌이.
그렇죠.
음.
이 채가 여기 이 동작에서 이렇게 돼 있고 이렇게 돼 치시면 안 돼요.
그쵸, 그쵸. 아, 정말 잘 치네요. 아우, 좋아요. 그러니까 어쨌든 스윙하는 내내 손목을 굳이 신경을 안 쓴다는 얘기죠?
그렇죠. 근데 거기서 이제 저번에도 많이 많은 분들이 물어보셨는데
네. 네.
이 손목 각이 제가 여기 손목을, 이 오른손이 이렇게 하늘 보는 느낌으로 간다 그랬잖아요.
음. 네네네, 맞아요.
근데 여기서 이 손이 이 모-, 이렇게 이 모양이 맞고 여기서 이렇게 가시면 괜찮아요.
음. 네.
근데 여기서 더 이렇게 하세요.
음, 하늘, 진짜 하늘을 보여드려요.
네, 그냥 와-, 완전 제껴버리세요. 그럼 당연히 오른쪽 가죠.
<laughs> 그러니까 말을 조심해야 돼요. <laughs> 하늘을 보라니까 하늘을 보잖아요, 이렇게.
음, 그래서 이 클럽 모양이 여기서 맞고 이렇게 되셔야 돼요. 이렇게.
음, 그쵸.
저 여기서
거의 뭐 저 한번 나오, 샤프트만 나올게요. 네, 손, 손가락 펴볼게요. 네. 하늘보다는 <laughs> 약간 이쪽입니다, 여러분. <laughs> 이쪽. 약간 뒤쪽에 가깝네요. 뒤쪽 하늘 가까운.
그런가요?
아이고, 뭐야.
<laughs> 근데 저 같은 경우는 하늘 보는 느낌을 하긴 해요.
<laughs> 네. 음. 다운스윙 때 이 팔로우 때 힘을 뻗는 느낌은 없어요? 힘을 빼는 느낌?
팔로우 때요.
네.
팔로우 때는 일단 저, 저 같은 경우는 제가 생각했을 때는 올라갈 때 맞을 때 임팩, 임팩이 그냥 아예 여기가 그냥 마지막을 생각을 해요. 저는 항상.
음, 그쵸.
네. 그리고 여기는 알아서 이 동작을 뭐 고치는 게 아니고 만드는 게 아니고 알아서 나와야 된다 생각하거든요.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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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맞아요. 그러니까 많은 분들이 이제 팔에 힘을 빼라 그러면 도대체 팔에 힘을, 팔에 힘을 좀 빼세요, 빼세요 그러면 어떻게 빼야 될지를 전혀 모르세요. 근데 또 줄 때는 또 주라고 그러고 막 이러잖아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어떻게 좀 설명을 하냐면 일단 힘을 빡 줘보시는 거예요. 빡 주세요. 힘을 줄 수 있는 대로 다 줘요.
줬죠. 주먹도 막 터질 듯이 줘요. 그 다음에 팔만 털어보세요. 이렇게 팔만. 주먹은 힘은 그대로 주시고 팔 터세요. 이렇게 털면 이제 약간 여기가 힘이 빠지는 게 느껴져요. 그 다음에 되면 약간 손목도 돌려보는 거예요. 이렇게 같이 털어보고. 그러다 보면 주먹 힘이 적당하게 빠지거든요. 이 정도의 힘을 주시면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네, 이렇게 하면 좀 많은 분들이 이해를 하시더라고요. 빡 줘보신 다음에 손을 털은 거예요. 이렇게 손을 탈탈탈 털어보세요. 네. 이러면 좀 힘이 빠지니까 이렇게 좀 해보시면 될 것 같고. 네.
그리고 저 또 하나 생각이 난 게 있는데,
네네. 아, 오늘 레슨 많네요. 준비 많이 하셨네.
고갈이에요, 고갈.
배고파요, 근데.
그러니까 마지막은 이제 너무 몸 전체를 다 쓰기보다 최대한 팔 위주에, 처음에는 팔 위주로 많이 스윙을 하는 그런 느낌을 가지시면은 힘 빠진 게 훨씬 더 빨리 오실 거예요.
네. 음. 음.
그러니까 처음부터 시작할 때 몸 힘 딱 주시고 팔 올라가면서 이렇게 올라, 올리기보다 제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테이크백 때 이렇게 좀 이렇게 채는 느낌이 이렇게 나, 나잖아요.
음. 음.
이제 여기서 이렇게 딱 채고 내려올 때도 힘, 힘 빼고 챈 거를 그냥 이렇게 끌고 내려온다는 식으로, 이런 식으로 공을 이렇게 치시면 괜찮으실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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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간 흐느적, 흐느적, 흐느적 되는 느낌으로.
몸을 일단 돌리기보다. 네. 이런 느낌으로 채를 올려서 가볍게.
음. 이제 박진우 프로님이야 지금 뭐 폼이 워낙에 익어 있으니까 그 느낌이 잘 안 사는데 제가 좀 보여드릴까요? <laughs> 그러니까 저는 사실 특히 드라이버 잡았을 때 이제 이런 걸 많이 해요. 드라이버 잡으면 힘이 안 빠지니까 좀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러면 그냥 채를 좀 가지고 십 분만 놀아보세요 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제대로 치려고 하지도 말고 어드레스도 제대로 쓰려고 하지 마시고 그냥 헤드를 설렁설렁 이렇게 흐느적 흐느적 볼 삑사리 나도 되고 뭐 어디로 가도 상관없어요. 그냥 이렇게 흐느적 흐느적 대보는 거예요. 지금 뒷땅 났잖아요? <laughs> 뒷땅, 뒷땅도 쳐보시고 일부러 친 거예요, 여러분. 뒷땅도 쳐보시고, 자, 잘 보세요. 자, 이렇게 탑핑도 쳐보시고 <laughs> 이렇게 그냥 노는 거예요. 이렇게 노는 거예요, 그냥. 특히 드라이버. 드라이버 같은 경우에 이렇게 이렇게 흐느적 흐느적 대보시다가, 예, 이게 됐으면 이제 아까 얘기한 대로 그립에도 좀 힘을 빡 주시고, 음, 제대로 이제 헤드 먼저 좀 올려보는 느낌으로 이렇게 해보시라고 얘기를 많이 해요. 그러니까 드라이버를 잡으시면 대부분 처음 생각부터 이제 <laughs> 생각부터가 힘이 너무 들어가셨어요. 이게 이백오십 미터 막 보내야 돼. 박진우 프로님처럼 막 삼백 미터 쳐야 돼요. <laughs> 어떻게 치겠어요, 사실. <laughs> 안 되죠. 그러니까 처음에는 그냥 백 미터, 백 미터 쳐야지 하고 이렇게 툭 치는 거예요. 그죠? 그냥 손목만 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작은 스윙부터 시작을 하시고, 그 다음에 마지막에 한두 번만 좀 제대로 쳐보시면 힘이 좀 빠지실 것 같아요.
오늘 어쨌든 박진우 프로님하고 저하고 같이 좀 준비를 해봤는데요. 힘 빼는 레슨 도움 많이 되셨길 바라겠고, 다음에 또 좋은 레슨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